안녕하세요. 이 시간엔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 돼지띠의 삼월 운을 봅시다. 자, 이 삼월 운에는 이게 있어. 장사하는 사람은 매출이 늘고, 어? 또 직장인은 승진을 하는 그러한 아주 좋은 일을 만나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주 좋겠어요. 그런데 요게 단이라는 말을 붙여야 돼요. 뭐냐면 우리 이런 말 있죠. 떨어지는 것은 날개가 없다. 요 말은 항시 생각을 해서, 자, 매출도 늘고 내 승진 케이스 되고 할 때 혹시나 실수하면 이거 다 뭐 도로 아미 답을, 그렇죠? 음, 이걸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싸움터에 나간 장군이 승전을 하고 싸움에 이기고 돌아오면 왕께서 그 승전을 위한, 음? 그 축하연을 베풀잖아. 그럼 왕하고 장군하고 뭐 주거니 받거니 또 한 잔 술을 하시겠죠. 근데 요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야. 무슨 얘기? 이 장군이 조금 술 한 잔 들어가서 약간 맛이 가면은 이 왕한테 조금 겸손함을 지나치게 행동을 한단 말이야. 그럼 왕의 기분이 싹 상하지. 이러한 일을 벌리면 안 된다. 항시 제자리, 그 겸손함의 그 수치를 절대 넘으면 안 된다. 너의 위치를 나는 항시 내가 밑에서 긴다. 내 이득을 위해서. 요 개념을 가지셔야 된다. 왜? 운이 좋으니까. 좋을 때일수록 더 조심해야 되거든. 항시 조심할 때, 응? 그런 때 조심 안 하면 괜히, 응? 뭐 공돈탑 무너지지요. 그런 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어떠한 일이든 간에 우리가 이제 그런 말 많이 쓰죠. 유종의 미를 반드시 생각을 항시 해라. 잘 나가다가 끝을 흐지부지 해버리면 유종의 미가 없어. 그래서 다음에 그 사람 보고 싶지 않아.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항시 내가 매출이 좋건 승진 케이스가 되건 나는 항시 더더욱 겸손하고 항시, 그러니까 참 이 속마음이 어떨지 몰라도 겉에 나타나는 행동을 남한테 눈 거슬리는 행동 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제 혈압이 오르는 경우도 있죠. 내 스스로 이게, 이게 낮춰야 되니까. 혈압 오르면 이빨도 아파요. 그럼 치과에 가야 돼. 자, 그런 걸 이제 조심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달 운 중에 또 그 말이 똑같은 말이지만 항시 뭔가 좋을 때는 그 욕심이 일게 돼 있어. 그래서 자기 분수를 넘는다. 그리고 쓸데없는 배포가 커진다. 응?
요거 문제죠. 자, 그리고 아, 회식 자리, 단체 모임, 음? 이런 자리에는 정말 가지 마라. 그리고 혹시나 가더라도 그냥 내가 소주 한 병이 양이다, 내 주량이다 하면 한 잔만 먹어라, 한 잔만. 이거 지키세요. 무슨 핑계를 대든 간에 한 잔 먹고 나와서 집 근처 가서 모자라면 나 혼자 마셔. 그럼 되잖아. 나 혼자 실수하면 누가 보는 사람 없는데 누가 뭐래? 어, 그런 걸 좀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돼지가 은근히 승깔이 굉장히 강해요. 욱 하는 승질이 있다니까. 그 승질 때문에 괜히 피해를 보지 않아야 된다 이겁니다. 후회할 일 만들지 마시고. 자, 그러니까 좋으니까 더 조심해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자, 뭐 이 이외에 또 이제 많은 일이 있겠죠. 자, 요거는 우리 카드로 한번 봅시다. 우리 카드 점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 카드. 자, 좋은 카드를 뽑아야지 점괘도 좋게 나올 텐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죠. 음, 반짝반짝 하는데, 에이, 이, 이, 숨어있는 카드를 한번 뽑을자. 자, 여기서 보면은 요쪽에 여기도 숨어있는 카드 한번 이렇게 뽑고, 여기는 뭐 여기도 반짝하고 나 뽑아줘 하는 카드가 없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뽑았다 이거죠. 자, 요 첫 번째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 어휴, 하나네. 자, 하나는 뭐냐? 이것은 직진, 그리고 왜 처음과 끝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평지를 나타내죠. 주관, 뚜렷한 주관. 내가 뭐 해다가 좋아졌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솟구쳐서 올라가는 그런 건 안 된다. 항시 평정심을 유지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는 어휴, 이건 고물의 정자예요. 자, 이 글자를 한번 봅시다. 음. 이게 이제 고물의 정은 여기 한일자에 밑에 갈고리 있죠. 갈고리. 갈고리 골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직진하는데 밑에서 너무 그렇게 나가지 말고 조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어, 뭐 마인드 컨트롤, 자기 조절, 항시 자기 분수를 넘지 말라는 거거든. 고모래라는 말이 그 왜 쟁기로 막 울퉁불퉁 이렇게 흙을 파나 밭을. 그럼 고무래로 이걸 다 이렇게 평, 평평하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 조절, 자기 그 분수를 넘지 말라는 자예요. 근데 이 정자가 다른 뜻도 있다? 우리가 장정 그러죠. 젊은 사람, 힘께나 쓰는 사람이 어, 장정이라고 하죠. 그럴 때에 이 정자도 됩니다. 힘께나 쓰는 사람, 그렇죠? 음. 자, 그리고 요거는 어떤 카드일까? 요거를 한번 봅시다. 요거는 어? 양자네? 양자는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임산부가 이제 쭉 나가서 아홉 달이 되면은 조금 있으면 이제 뭐 낳잖아요. 아기를. 그렇죠? 그 바로 그 낳기 전에, 출산을 하기 전에 그 기간이다. 이 양이라는 것이 지금 무슨 얘기냐. 자, 쭉 일심으로 나가면서 아주 자기 분수를 넘지 말고 조절을 잘 하고, 그리고 힘있게, 아까 장정정이라고도 얘기했죠. 고물의 정이 힘있게 하면은, 자, 내가 생산하는, 내가 어떠한 결과를 돌출해내기 바로 전까지 지금 가는 거다. 그 말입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생명의 탄생이에요. 그 바로 전 단계까지 가니까 뭐 훌륭하죠? 안 그렇겠어요? 자, 즉 우리가 이게 있습니다. 자, 쭉 나가서 요거를 조금 이제 이렇게 힘있게 조절을 해. 그래갖고 다시 이게 양자인데, 응? 이 양은 이제 곧 탄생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기다려라, 기다려라. 어, 조금 기다리면, 희망을 갖고 기다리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 기다림을 너무 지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곧 되는데, 좋은 일이 되는데 못 기다릴 거 없잖아요. 여유 있게, 음, 여유 있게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매, 이, 저, 우리 그냥, 응? 오십구 년 연세도 드셨으니까, 자, 힘있게 파이팅 한번 하세요. 파이팅. 네. <laughs>